예, 안녕하세요. 초보자 코딩 초딩입니다. 오늘은 레바님 팬게임 두 번째 거 완성해왔고요. 완성은 아니고 어, 어, 그냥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완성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랩고다의 습격 시작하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선 넘는 랩고단을 수용하는 수용소입니다. 현재 너무 선이 넘는 랩고단이 많아서 매니저가 힘들어하는 상태인데요. 일단 우선 위를 보시면 한 마리의 선 넘는 랩고단이 있습니다. 어, 이 컨셉 잘 지켜. 어떤 초등학생 뭐죠 이거? 음, 그냥 무시합시다. 참고로 이거 작곡 노래빌러님이 만드셨고요. 허가는 당연히 받고 왔습니다. 어, 이 부분 이거 뭐죠? 어, 갑자기 가쁜 댓글이 왔어요. 자, 위에 그러면 이걸 클릭을 하면요. 자, 저 랩고단을 클릭을 하시면 차단하기가 뜹니다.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차단하기를 누르시면 잘하셨습니다. 그런 식으로 한 명을 밴하시면 되는 거고요. 참고로 선 넘는 투수들은 무조건 밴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밴을 하지 않을 경우 감점이 되고요. 참고로 또한 이 게임은 민심이기 때문에 성량한 투수를 밴할 경우 메카쿠차 당합니다. 그래서 조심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부디 재미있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아직 그 못 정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 넘는 것들이 대사가 있거든요. 레반 남친이라는 사실이기 때문에 점수가 안 깎이고요. 예를 들어서 어, 싸는 것도 허용 범위입니다. 레바는 남친이다도 허용 범위고요. 더우면 좀 벗는 것도 당연히 당연하고요. 미리 보고 사이트 이거 미리 밴을 해야 됩니다. 와나나 우결해줘. 이거 놓치면 점수가 깎이고요. 레바 공동제 맞는 말이죠. 레바도 남친이란 말이 맞는 말입니다. 어, 선 넘는 드립 이거 밴해야죠. 아이고, 어, 아, 이것도, 아, 아, 수이다. 어, 왜 이리 빠르지? 잠시만, 왜 이리 빨라? 어, 레, 레발이라. 아, 이것도 넘겨주고요. 더우면 좀 벗지. 벗어야 되고요. 오래야 미성년자 밴해야 돼요. 그리고, 어, 어, 뭐야, 더우면 좀 벗지? 레바 뒤에 받고 싶은 거 인정합니다. 공동체고요. 어, 뭐지? 왜 이리 어렵지? 당신 아이를 밴해야 되는데, 뭐야, 왜 이리 빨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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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리 빨라? 초지, 아야, 이거, 이거. 어, 잠시만, 왜 이리 어렵지? 잠시만. 어, 월급 올려줘야 되고요. 도, 뭐야, 왜, 잠시만요. 너무 빡센데? 왜 이리 빡세지? 아, 잠시. 음... <laughs> 너무 빡센데? 잠시만요. 이거 왜 이리 빡세냐? 어, 이거 나이도 조정 좀 하고 오겠습니다. 왜 이리 빡세? 예, 다시 나이도 조정하고, 나이도 조정하고 왔어요. 어, 그리고 이거 뒤에 있던 그거 없애버렸고요. 이렇게 하얀색으로 한 게 더 잘 보이죠? 레바님 당신의 아이 가졌어요. 밴해야 되고요. 레바 파이팅 넘깁니다. 공산주의 만세. 우리 김정일 밴해야 돼! <laughs> 어, 돈이 없어서 미리 보기 밴해야 되고, 어, 이것도 밴해요. 레바 공동체 맞는 말이니까 넘겨야 되고요. 어, 색드립 넘겨, 빨리 없애야 되고요. 어, 이건 가능합니다. 레바리라 가능하고요. 레바 파이팅도 가능하고요. 레바리라, 어, 이거 우겨 바나나는 우리 거예요. 건들지 마세요.
춤춰라 남친아 인정하고 레바 보고 싸운 것도 인정합니다. 와라라 우결! 아, 밴하했다. 월급 올려줘야 되고요. 미리 보기 사이트 밴합니다. 봅시다. 뒤에 받고 싶어 인정합니다. 더우면 좀 벗어야 되고요. 어, 색드립 넘, 아이씨, 놓쳤어. 어, 어, 미리 보기 사이트 밴해야 돼. 어, 잠시만. 어, 왜, 왜 이리, 어, 어, 잠시만. 어, 이거 밴해야 돼. 아, 어, 뭐야. 어, 이거 밴해야 돼. 아, 놓쳤어. 어, 올려줘야 되고. 아, 김정일 장군 꺼져. 아이, 놓쳤어. 다 놓쳤어. 레진 아이디 친구랑 공유하지 마세요. 레진 아이디. 어, 같이, 같이 쓰지 마. <laughs> 남친 맞고 더우면 좀 벗어야 되고요. 남친 맞고요. 색드립 밴해야 돼. 아이씨, 또 놓쳤어. 벗어야 되고. 어, 어, 가두지 마. 춤춰라 남챙아. 레바 남챙 맞고요. 레바 파이팅. 어, 수인아, 포로린 건들지 마라. 어, 밴해야 돼. 아이, 놓쳤어. <laughs> 씨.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어려운데? 난이도 하향해도 어려운데? 왜 이리 빡세? 어이씨, 나 이거 수정했는데도 빡세네? 잠시만, 이거, 어, 이거 십 초로 바꾸고, 하드를, 아, 이걸, 아, 칠십? 영 점 칠 초로 바꿔야겠다. 이러면 아마 난이도 좀 괜찮아질 거예요. 난이도 조정 좀 해야 되겠고, 어, 또 노래도 뭐 아까 게임할 때 레바리라 말고 다른 음악 넣으려 했는데, 레바님이 원래 이게 제가 만든 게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 그 레바리라 레바리라 추리라 따따따따 이거를 듣고 제가 보통 흔히 기억을 해내거든요. 누구지? 이, 이 사람이거든요. 레바리라 레바리라 뚜뚜뚜. 제가 당연히 허락을 받, 받았고요. 당연히 허락을 받았어요. 이분께. 레라 레바리라 레바리라 따따따. 아, 찾았다. 제가 이 노래를 들으면서 운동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걸 이거 하면서 이제 밖에서 운동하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어, 이분이 이제 한 거고요. 어, 혹시 왜 렉이 심하냐? 공오년도 노트북이다 보니까 렉이 좀 심해요. 이, 이해를 해주세요. 어우, 답답하다 진짜. 원래 이거 반디캠을 안 키면 렉이 잘 안 걸려요. 근데 여기 보면, 아, 여기 뭐죠? 이거 노래 레바님 투수 배낭 게임 만들 때 메인 타이틀에 넣고 싶은데, 아, 물론 이름은 기입한 거 아까 봤죠? 위에 검은색에 제작자, 아, 작곡자, 어, 여기 넣었습니다. 그, 그 노래빌런님 당연히 넣었고요. 허락도 여기서 당연히 내라고 받았기 때문에 쓴 거고, 그 맨 앞에 아까 메인에 있던 이 노래 있죠? 이 노래는 무료 노래여가지고 저작권이 없는 건데, 다만 영상을 올릴 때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이 노래거든요?
이 노래는 이제 그 수-, 주소만 올려달라 해서 제가 당연히 주소도 당연히 올려드릴 거고요. 어, 저는 웬만하면 불법한 짓은 절대 안 하기 때문에 어, 전부 다 이제 다 허락을 받고 올린 거기 때문에 딱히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일단 배포 문제도 없다. 뭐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거고, 그리고 중간에 제가 여기 명령 보면 어, 여기 유튜브 있거든요. 유튜브 도네. 그래가지고 영상 도네를 해가지고 영상 도네를 보고 판단을 해야 돼요. 아, 이거는 밴을 먹여야 되나? 밴을 안 해야 되나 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보통 옐럼님 동영상을 쓸 거예요. 제가 옐럼 맞나? 옐럼님인가? 제가 이분께 허락을 맞았을 거예요. 아, 근데 허락을 아직 못 맡아서 제가 이거를 아직 안 보여드렸거든요. 레바 컨텐츠. 아, 자, 레, 레바, 레바 패러디여 있다. 여기 보면 어, 이거예요. 에, 아, 예까님이시네. 죄송합니다. <laughs> 어쨌든 이런 거 만드신 분이거든요. 이분께 제가 또 당연히 댓글로 허락을 한번 물어봤는데 아직 답변이 없으세요. 어, 여기 있는데 어, 그냥 이거 말고 나중에 제가 또 폰 어플로 게임을 따로 또 제작을 할 거기 때문에 그때 뭐 같이 만들 거냐고 물어봤는데 어, 별로 <laughs> 생각은 없으신 것 같은데, 어쨌든 그게 아니라 예까님께 이 동영상 해가지고 이, 이거 말고도 뭐 여기 보면 레꼬단 집게사장이라던가 이런 것처럼 이제 보고, 이건 이벤트 형식이에요. 이게 한 아마 이십 퍼센트 확률로 제가 만들어 놨을 건데 봅시다. 여기 이엘에스이 여기 부분에 들어갈 거거든요. 십 퍼센트 확률이구나. 이게 랜덤 함수 쪽인데 일에서 백에서 구십 퍼센트 확률은 그냥 스토리로 넘어가는 거고요. 어, 영상 유튜브 돈에는 이제 십 퍼센트 확률로 터지는 겁니다. 이제 보통 그런 식으로 터지는 식으로 가는 거고요. 어, 이 초마다 이벤트가 일어나면 이 초 만에, 이 초 동안, 아, 이 초에 한 번, 이 십 퍼센트 확률로 유튜브 도네가, 어, 하는 거고요. 외계인까지 나서서 막을, 뭐지? 내가 또 어디에 뭘, 뭘 적었지? 뭐 했길래 외계인 소리까지 나온 거지? 음, 뭐 어쨌든 대충 유튜브 도네까지 하면서 여러가지 이벤트를 할 거고, 어, 허가 들어오는 순간 바로 이제 유튜브 도네 해가지고 그런 이벤트 발생까지 다 집어 넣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최고점 점수를 받고 영 점인 사람은, 아, 영 점이면 게임 오버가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 보시면 제가 게임에다가 한 가지 그 점수 트릭을 해놨거든요. 이 부분만 하고, 어, 대충 그냥 뭐 너무 길면 재미없으니까 여기 보면 여기 위에 있는 열 개가 이제 점수 깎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사람들을 밴하면 점수가 안 깎이고, 밴을 못했다 하면 이제 점수가 깎이고요. 이분들을 밴을 했다, 그러니까 여기 밑에 있는 이 사람들을 밴을 했다 하면 여기서 이게 캔슬이 밴이거든요. 여기 보면 십 이상, 이 십 이상인 부분 십일부터 이십까지면 만약에 밴을 했다 싶으면 스코어가 삼이 깎이고요. 참고로 초딩님 잘생겼어요. 이거 밴하는 순간 스코어 빵점이에요. 즉사기니까 조심하세요. 안 봐줍니다. 예, 초딩님 잘생겼어요. 잘생긴 거예요. 음, 이거 밴하면 그냥 빵점 되니까 유도리 없으니까 알아서 조심들 하시고요. 스코어 영 점 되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게임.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봤습니다. 그냥 추후 어떤 이벤트를 넣을 건지까지 얘기를 드렸고, 저작권 문제도 다 이렇게 해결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